고객님들과 좋은 집을 이어드리는 집을 잇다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요, 인천 서구 마전동이에요. 인천 서구에서 가장 저렴한 신축 3룸 세대 보여드릴 건데요. 오늘 소개드릴 집 2억 초반대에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인천 2호선 검단 사거리역이요, 600m 정도 떨어져 있는데요. 넉넉하게 도보 10분이면 충분한 거리에다가요, 초중고가 인접해 있는 학세권 위치에 있습니다. 조용한 주택가 인근에 있는데요. 집 앞에 조금만 걸어 나가시면 다양한 노선 편리한 교통편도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2억 초반대에 나와 있는 신축 3룸 세대. 그럼 지금부터 저랑 같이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을 잇다 시작할게요. 자, 그리고 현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현관은 이제 복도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바닥 고급스러운 타일 시공되어 있고요. 자, 오른쪽에는 이렇게 세 개의 키 큰 신발장 구성이 되어 있는 거 보일 수 있어요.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넉넉한데요. 지금 바로 앞에 중문이 계속 열렸다 닫혔다 하잖아요. 센서로 작동되는 자동문이라서 그래요. 자, 왼쪽에 보시면은 일괄소등 스위치 잘 들어가 있고요. 자, 자동문을 통해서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집 3개의 방과 2개의 욕실 구조로 되어 있고요. 깔끔하고 모던한 스타일의 화이트 톤이 잘 어울리는 곳이에요. 거실과 주방은 분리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깔끔한 화이트 톤인데요. 자, 먼저 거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네모 반듯하게 잘 나와 있는 거실이에요. 거실 간격 폭이요, 3m 정도 되는 사이즈로요. 자, 오른쪽에 이제 TV 놓을 수 있는 아트 월 자리고요. 자세히 한번 살펴보게 되면요, 밑에 길이감이 굉장히, 양쪽 길이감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요, 대형 사이즈의 TV 설치가 가능해요. 밑에다가 거실장을 놨을 경우에는요, 수납 공간으로 넉넉하게끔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 위에다가 TV 잘 올려놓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시면은 자, 중간 부분에 콘센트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벽걸이 TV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집 시스템 에어컨은 없지만, 자, 이렇게 스탠드형 에어컨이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자, 상부에 보게 되면요, 과하지도 않고 덜하지도 않은 조명등으로 집안의 멋스러움을 더했는데요. 깔끔한 화이트 톤이랑 잘 어울려요. 자, 뒤쪽에 있는 소파 자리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파 자리도 동일한 길이감을 자랑하는데요. 자, 4인용 소파가 충분히 가능한 사이즈에 절대 작은 거실이 아니고요. 자, 그리고 창문도 지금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나와 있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수막에 가려져 있어 가지고 앞이 안 보이는데 바로 앞이 큰 대로변이에요. 제가 다른 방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어서 주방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주방 같은 경우에도 상하부장 수납 공간이 넉넉하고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는데요. 자, 왼쪽 서부터 자, 냉장고 자리가 확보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통풍장도 시공이 되어 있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안전한 인덕션이 들어가 있는데요. 자, 오른쪽에 보게 되면요, 중간에 싱크볼 사이즈 크고 넓게 잘 나와 있고요. 상부장과 하부장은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넉넉합니다. 집기가 많으신 분들 걱정이 없어요. 자, 오른쪽에 보시면 아일랜드 식탁이 잘 자리를 잡아 있는데요. 자, 바로 앞쪽에 이렇게 서랍장 두 개가 있어가지고 전자레인지와 밥솥 놓을 수 있는 자리가 있습니다. 자, 이쪽 공간도 활용이 가능해요. 안쪽에다 자그마한 냉장고 넣을 수가 있고요. 원치 않으시면은 그냥 다른 곳으로 붙박이장 같은 거 짜시거나 선반장으로 이용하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거실과 주방 공간 한번 살펴봤고요. 자, 이번에는 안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오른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요, 이제 안방 공간인데요. 자, 안방이 널찍하게 잘 나와 있어요. 자, 보시면은 바로 앞에 전창이고요. 지금 채광이 굉장히 잘 들어온 거 볼 수가 있는데요. 아까 거실창에 가려서 안 보였었잖아요. 자, 바로 앞쪽이 큰 대로변이기 때문에 향후 막힐 일이 전혀 없어요. 그것도 이 집의 장점 중에 하나인데요. 자, 바로 앞에 이렇게 큰 대로변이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으로 조금만 걸어 나가시게 되면요, 버스 정류장 이용도 가능하고요. 주변에 이제 대형 산책로 공원도 잘 갖춰져 있는 곳이에요. 다른 각도에서 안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 사이즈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나와 있고요. 자, 이쪽 공간에다 침대 놓고 반대쪽에다가는 화장대라는 책상 놓기도 편리합니다. 게다가 이렇게 온도 조절기도 각 방에 시공이 되어 있어서 에너지 효율성도 좋아요. 자, 여기가 안방 욕실 공간인데 공간 분리가 확실히 잘 되어 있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런드리룸 공간으로 사용 가능하게끔 공간 분리가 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 수납 공간도 있어요. 헤어드라이기라든지 수건 같은 경우 이쪽에 놓고 사용하시면 편리하고요. 바로 앞에 거울도 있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세면대 이쪽에 있어 가지고요. 바로 앞에서 이용하시면 되는데요. 바로 이렇게 안쪽 화장실과 공간 분리가 잘 되어 있는 거, 그래서 안쪽에서는 용변을 보시거나요, 샤워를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자, 안쪽에 보시게 되면은 여기 환풍창 잘 돼 있어 가지고요, 환기가 잘 되는 안방 욕실이고요. 코너 선반도 두 개나 있습니다. 자주 쓰시는 세안용품, 목욕용품 놓고 사용하시면 편리하고요. 해바라기 수전과 헤드 샤워기 잘 걸려 있습니다. 깔끔한 화이트 톤의 비앙코 스타일 타일이 매력있게 잘 돼 있는데요. 양변기도 잘 들어가 있는 거 볼 수가 있어요. 자, 안방 공간 한번 살펴봤어요. 가격대는 저렴하지만은 그래도 구조적으로나 인테리어도 굉장히 신경 쓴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이번에 바로 옆에 있는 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오른쪽으로 돌아 들어가게 되면요, 자, 약 10자 정도 되는 넓은 방이 나옵니다. 자, 여기는 자녀방 쓰기도 굉장히 좋은데요. 자, 전창 크고 넓게 잘 나와 있고요. 자, 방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요. 자, 안쪽에다가 침대 놓고 다른 쪽 공간 활용하시는 게 좋아요. 콘센트도 앞쪽에 두 개나 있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쪽에도 온도 조절기 잘 시공이 되어 있어요. 방 사이즈 널찍하게 잘 나와가지고 성인 자녀가 있으신 분께도 괜찮은 두 번째 방이었어요. 자, 마지막 세 번째 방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동선상 고려해가지고 메인 욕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가족들끼리 전체적으로 쓸 수 있는 메인 욕실 공간입니다. 양쪽 폭이 넓은 직사각형 형태로 나와 있는데요. 바로 앞에 정면에 해바라기 수전과 헤드샤워에 걸려있는 거 볼 수가 있어요. 두 개의 포인트 타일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코너 선반 두 개가 있습니다. 자, 바로 앞에 세면대랑 양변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거울로 된 수납장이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들어가 있는 거 볼 수가 있어요. 메인 욕실 큼지막하게 잘 나오는 거 확인했고요. 자, 이번에 마지막 세 번째 방이에요. 마지막 세 번째 방은 주방 바로 옆 공간에 있고요. 자, 여기는 이제 세탁실로 사용이 가능한데요. 방 사이즈도 큽니다. 그래서 자녀가 많으신 분들은 이쪽도 자녀방 쓰기에도 괜찮고요.
아니시면은 자녀가 많지 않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여기를 베란다를 세탁기를 넣어야 되기 때문에요. 자, 바로 앞에 세탁기 놨을 경우에는 이쪽으로 아예 드레스룸 겸 이제 작업 공간 개인 취미방으로 활용하시는 것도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자, 바닥에 보시면은 단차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세탁기 놓을 수 있는 자리 확보가 되어 있고요. 자, 바로 앞에 두 개의 수전이 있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창도 이렇게 크고 널찍하니 잘 돼 있어 가지고 채광도 굉장히 잘 들어오게 되는 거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다른 각도에서 세 번째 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녀방이라든지 드레스룸을 추천드린 세 번째 방이었고요. 이쪽 방도 이렇게 온도 조절기 시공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내부 모습 살펴봤어요. 자, 오늘 소개해드린 집이 2억 초반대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최초 분양가보다 5천만 원 이상 할인된 분양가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마지막 자녀 두 세대 남아있는 오늘의 집이에요. 인천 검단 사거리역에서 도보 10분이면 넉넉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거리에다가 초중고가 가까워서요. 어린 자녀 있으신 분께 추천드린 오늘의 집이었고요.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편하게 문의 주세요. 고객님의 눈높이에서 친절하고 정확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